저희는 오늘 여기 뭐야 저 미야코 호텔에 있는 아, 오오야마 모츠나베 집을 가려고 합니다.
미야코 이 층에 오오야마
아, 여기가 하카타역 바로 앞인데 굉장히 어, 밀집 지역, 교통 밀집 지역.
그러니까.
와우. 가보겠습니다. 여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는 겁니다. 와, 모츠나베 처음 먹어본다.
그러니까. 아, 일본에서
어, 일본 처음 먹어봐. 맞아.
아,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어, 여기 맞네. 잘 찾아왔습니다. 삼칠사엔 부가세 십오 시 이후에. 오, 어, 여기입니다. 대박이다. 아, 메뉴판 나왔어요.
더 비싼 데 제일 펼쳐주네요.
어, 그러네.
다 먹어라 이렇게.
사만, 오만. 우린 배불러서 먹지 못합니다. 어.
할 수 없는 데를 먹을게요.
우리 아까 천팔백 엔짜리 먹자. 어, 곱창 전골. 요거 저희 요거 된장 맛을 먹자.
먹으라고 했어.
어, 오케이. 짱 비쌀 것 같은데. 추하이 쳐봐, 추하이. 어, 드디어 이게 모츠나베 나왔어요. 모츠나베.
이거 찍어 먹는 게 아니네?
어, 삼 분에서 오 분 사이 정도 끓여서 먹으면 되고, 저희는 된장, 된장으로 했습니다.
다 된장이 베스트라고 하더라고.
어.
된장을 먼저 먹어야 된다.
음.
그래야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대.
아, 진짜? 오케이. 그치. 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굉장히 고급진 곳이야. 와우. 어, 우와. 와, 와, 근데 진짜 되게 기름질 것 같다.
그러니까 살짝 걱정된다.
어.
콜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삼 분에서 오 분 끓이라 그랬나?
어, 삼 분 끓이래, 삼 분. 달라 그럴까?
아니야, 됐어, 됐어. 아무도 안, 안 하는데 우리 굳이 우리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는 숟가락을 안 줘서 이게 숟가락인 것 같아. 이게 숟가락입니다, 여러분. 숟가락, 숟가락, 개인 숟가락.
개인 숟가락.
<laughs> 어, 숟가락, 숟가락. 어. 그러니까 이게 건더기 뜨는 거, 국물 뜨는 걸 거야. 어.
어렵다.
만 떠줘. 어, 기대되는데? 어, 한 숟갈만 떠줘봐. 야, 우와, 고마워요. 우와.
베스트.
어.
과연.
이게 모츠가 곱창이잖아. 음, 곱창. 음. 자, 일단은 먹어볼게요. 샤브샤브 느낌인데 조금 더 느끼한 느낌? 아. 음. 구수하다. 다음은 요걸 먹어보겠습니다.
이상하다. 이거 양념장이 있어.
다른 데는 유자 소스 같은 게 있대.
음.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어, 지금 딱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자기.
안 느끼해?
음. 약간 느끼, 약간 느끼.
그니까. 찍어 먹는 소스를 달라고 하면 민폐야?
에, 해, 해. 말해, 말해.
혹시 찍어 먹는 소스가 있을까요?
어, 그래, 그래. 이게 난, 우- 나는 숙주나물인 줄 알고 많이 굽거든?
응.
아니더라고. 음.
어, 어, すみません. 어. 아, 네, 소스, 아, 아니, 오케이.
음. 소스는 따로 없나 봐요.
그냥 먹는 거.
근데 나는 왠지 숟가락도 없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이 정도면 없어.
이렇게 먹어야 된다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음.
너무 호텔이야, 그치?
맞아, 맞아. 먹어봐, 자기 먼저.
기대된다. 음.
그냥 곱창이지, 그냥. 대창, 그치? 음.
샤브샤브 먹는 곱창.
음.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이렇게 사만 원, 오만 원 주고 먹을 필요까지는 모르겠다.
생각해보면 그냥 곱창이 비싼 거잖아. 그치?
어, 맞아, 맞아.
그치? 우리 어디 가도 맨날 곱창이 비싼 거 잘 안 먹잖아.
음. 그래도 먹을만은 했다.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네. 왜냐면 생각 엄청 느끼할 줄 알았거든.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나쁘지 않아, 나도.
완전 건강한 것 같은데, 이거?
음. <clears throat> 어, 야채가 신선해. 음.
맛있네.
확실히 호텔 붙어있어 그런가 괜찮네.
아니, 이게 그 뭔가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음.
여기가 후구, 후구의 곱창이래요. 후구의 퀄리티가 뭔가 좋은 것 같아.
음, 크고, 어. 맛있네.
너무 기름지지 않고
음, 음. 이렇게.
김치가 먹고 싶은 맛.
김치가 먹고 싶으면 맞아. 김치 하나 있어야 돼, 이건 진짜로.
와.
어, 저희는 면을 추가로 시켜가지고 이, 이백 엔? 이백 엔? 응.
짬뽕면 이백 몇 원이에요.
어, 넣을게요.
네, 짬뽕면이에요. 원래 우동도 있는데 제가 일단 짬뽕을 시켜서 너무 오래 걸릴까봐.
오, 야. 잘했어, 잘했어. 어.
우동을 좀 많이 푸니까 이게 베스트래요, 짬뽕면.
음.
이렇게 많이 줘.
대박이다. 우와.
맛있긴 하겠다. 보겠습니다.
먹어봐.
라면보다 이게 더 맛있어?
어, 훨씬 맛있다. 아, 이게 야끼소바 면 같아.
어, 저, 어, 그러네. 두꺼운 야끼소바면.
맛있다. 어, 이거 짬뽕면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짬뽕면이래, 짬뽕면.
저 여기 맛있게 먹고 또 돌아가 볼 거예요.
음. 오.
안녕.